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가복음 6장 30절부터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6장 30절부터 44절까지. 우리 같은 마음으로 30절부터 44절까지 함께 봉독토록 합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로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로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아멘. 우리 이 시간에 박천규 선교사님 말씀 증거하실 때에 특별한 큰 은혜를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But 아무도 못 알아듣죠? Pace. Pace가 뭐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나면 샬롬 이렇게 인사하죠. 루마니아 사람들은 만나면 pace 이렇게 인사를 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만나면 어떻게 인사합니까? 안녕하세요. 똑같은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하고 pace, 샬롬 일단 맞는 말인데, 그냥 pace 그러면 좀 맹맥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루마니아 가서 교회 방문해 설교하고 우리 그리스도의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좀 서로 힘을 얻자. 그럼 제가 pace 그럼 같이 pace 해라. 그냥 혼자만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제가 뭐냐면 할렐루야 그러면 아멘 하고 또 아멘 하면 할렐루야 이렇게 꼭 서로 주고받는 인사를 시켜요. 그러면 뭔가 좀 이렇게 경직된 마음이 싹 풀려가는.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신령과 진정을 다해서 드려야 되지만 경직돼 있으면은 그 예배가 그렇게 아름답지가 못해요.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정말 경건하게 드리는 건 좋은데 경직함으로 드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경외함이 중요하지 그냥 경직돼 가지고 그냥 조용히 앉아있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pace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같이 크게 pace 해야 되고 할렐루야 할 때는 이제 손을 탁 들 거예요. 그럼 같이 또 손 탁 들면서 아멘 하시고 제가 아멘 그러면 또 같이 할렐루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잘하시나. Pace! 할렐루야! 아멘! 좋습니다. 예, 이 정도는 돼야지, 그죠? <laughs> 우리가 피스메이커로 산다. 지금 이 교회 이름이 피스메이커잖아요. 저는 참 그 피스메이커라는 말을 너무 좋아하고 또 깊은 인연이 좀 있어요. 피스메이커 하시는 분들하고. 그런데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오늘 오병이어에 대한 기적을 현실적으로 좀 생각해보자. 이것이 오늘 주제거든요. 말씀의 제목이었는데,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뭐가 달라지는가? 이것부터 생각을 해야 돼요. 피스메이커로 살자. 왜? 이거부터 생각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전도를 할 때 예수 믿고 천당 가세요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 예수 믿고 천당 가는 건 나중에 문제예요. 예수 믿으면 사실은 뭐가 중요한 거예요? 거듭남, 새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예수 믿고 새 사람이 돼서 거듭났어요. 그럼 금방 천국에 가야 되나요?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 빨리 죽어야 되겠네? 그거 아니잖아요. 예수 믿고 거듭난 자들이 죽을 때까지 살아가는 그 과정, 그것이 바로 우리가 피스메이커로 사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대사로 사는 거예요. 근데 이 땅에 우리가 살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 역할을 안 해요. 그냥 죽을 때까지 잘 믿기만 하면 돼. 그냥 교회 나가서 예배 드리고 사는 거는 그냥 세상 사람들하고 비슷하게 살고 죽으면 천국 가면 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며 살잖아요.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진정한 신앙자들은 예수를 믿고 예수의 보혈의 피로 인해서 우리가 거듭난 사람이 됐을 때부터 그때는 이제 하늘나라의 대사로 살아야 된다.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된 인생을 살아야 된다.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근데 이게 죽는 것이 언제인지 모르잖아요. 빨리 죽는 사람 있고 늦게 죽는 사람 있고, 또 예수님이 내 죽을 때까지 오실지 나 죽은 다음에 나중에 오실지 우리는 아무도 몰라요. 그거는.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직무, 책무는 뭐냐? 거듭난 자로서, 예배자로서 이 땅에서 그 책무를 다하며 사는가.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왜 옵니까? 주일날. 주일날 왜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 목사님 기도하실 때 예배자로 사는 그 말씀 강조하셨는데, 예배자로 사는 자는 생활이 달라요. 생각하는 게 달라요. 인생의 방향, 목적이 달라요. 그 인생의 방향과 목적을 하나님이 각각에게 주어줬는데 그 주어진 인생의 방향과 목적을 재확인하고 교회에 와서 예배하면서 우리가 예배하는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금 그 삶의 현장에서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게끔 이끌어 주시고 지도해 주시고 말씀으로 힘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는 거거든요. 근데 교회에 와가지고 딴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예 빨리 집에 가서 나 어저께 보던 드라마 봐야 되는데, 아예 컴퓨터 하다 게임 하다 왔는데 빨리 가서 게임 해가지고 꼭 이겨야 되는데, 아유 나 뭐 먹다 왔는데 빨리 가가지고 그거 계속 먹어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막 주식에 빠진 사람들은요, 교회 와서도 그냥 머릿속에 그 주식, 그냥 제가 요새 그거 하시는 분들 많이 이제 가서 그 컴퓨터 installation을 해주는데 막 모니터가 5개, 6개 쫙 있는, 막 돌아가는 그래프 보면서 그냥 정신없어요. 예, 그거 하나 까딱 하는 거에 돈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근데 그분들은 교회에 나와서도요, 그 모니터만 생각해.
그래가지고 진정과 신령한 예배가 되겠어요? 안 되잖아요. 오늘 저는 루마니아 선교를 하면서 선교사로서 그럼 당신은 어떻게 살고 있는가? 당신은 먼 곳에 가서 무엇을 위해 사는가? 그것을 오늘 이 오병이어라는 기적, 너무나 중요한 기적, 그리고 이 말씀은 너무나 중요하니까 사복음서에 다 나오는 기적인데요. 우리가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사는 가장 근본적이고 가장 실제적인 문제는 먹고 사는 문제잖아요. 먹고 사는 문제. 그래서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돈도 벌어야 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먹고 사는 문제를 인해서 상당히 많은 일들이 파생되고, 그리고 그것이 충족이 되고 만족이 되면 또 다른 것을 찾게 되는 게 우리의 인간의 본능이잖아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말씀, 우리가 읽은 텍스트를 보면은 제자들이 막 이런 일은 저런 일을 했다고 예수님한테 보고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딱 들으니까 잘한 것 같기도 하고 한심한 것 같기도 해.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나는 지금 어떤 위치에서 어떤 자격에서 성경을 읽나를 보셔야 돼요. 어떤 사람은 제3자로 생각하고 성경을 보는 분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나는 여기서 제자 같은 위치에 있는 것 같다. 아니면 나는 예수님처럼 좀 지도하는 그런 위치에 있는 것 같은데, 자기의 위치와 성향을 파악하면서 성경을 읽는데, 저는 예수의 제자로 선교사로서 선교 현장에 가면 성경을 읽을 때마다 나는 참 제자인가, 예수의 제자로서 사는가, 그 모습을 생각하며 성경을 읽고 있거든요. 오늘 이 성경 속에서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만나가지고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많이 해요. 저도 선교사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또 어느 교회에 가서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면 잘했다 못했다 사람들이 평가를 하겠죠. 또 하나님께서 평가를 하시겠죠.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낱낱이 고했는데 예수님이 아무 얘기도 없이 자, 저희 가서 그냥 조용한 데 가서 좀 쉬어, 이렇게 얘기하고 계셔요. 왜 그랬을까? 너 잘했다. 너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넌 뭐 이렇게 했냐? 이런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그런 얘기가 없잖아요. 여기 자녀들이 있는데 아빠 나 오늘 뭐 이거 했어 저거 했어 막 집에 와서 얘기해. 아빠가 그래 잘했니? 막 이렇게 나와야지 재밌잖아요. 그죠? 아유 그만해. 가서 쉬어. 그러면 재미없잖아요. 그런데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뒤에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이게 그 어떤 여러 가지 기적들을 하고 일을 지나고 하고 제자들하고 막 같이 하는데 너무 바쁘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먹지를 못했어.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한데 먹을 겨를이 없었어요. 근데 아마 음식은 있었던 것 같아. 있었는데 바빠서 못 먹은 것 같아. 그랬더니 그래서 저기로 가는데 사람들이 막 엄청나게 몰려옵니다, 지금. 여러분, 이 사람들이 왜 예수님한테 그리고 제자들이 같이 있는 곳에 몰려왔다고 생각하세요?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는 현실적으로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뭐 천국에 대해서, 뭐 예수님 복음에 대해서 이런 거 관심이 있어서 이 사람들이 막 몰려왔을까요? 제가 볼 땐 그런 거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선교 현장에서 어디에 가면은 사람들이 막 모여요. 그러면 저 선교사가 지금 천국 복음, 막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위해서 관심이 있어서 모이는 게 아니에요. 떡고물이라는 거 있죠, 떡고물. 선교사니까, 외국에서 왔으니까 아마 우리한테 무슨 뭘 주겠다, 헌옷이라도 주든지 초콜릿이라도 나눠주든지 뭔가 주겠다, 이런 식으로 모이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선교 현장에 가면. 아마 이 시대에 이 사람들도, 그 시대의 평민들은요 너무나 배고픈 시대였어요. 로마의 압제 속에서 직업도 별로 없었고 너무나 배고파. 먹고 사는 게 문제인데 먹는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라는 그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한테 가면은 적어도 우리가 먹을 것은 좀 얻겠다, 이런 생각. 또 내 몸이 너무나 아파. 뭐 의사한테 가기 뭐 힘들어요. 그러니까 저분은 병도 고치고 막 기적을 일으킨대. 나 저 사람한테 가면은 병도 낫겠다. 이런 생각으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다. 저는 그렇게 현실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에 그렇게 써 있어요, 사실은. 왜 어떻게 써 있냐면은 나중에 보면은요, 먹을 것이 없어. 제자들이 이 예수님한테 어떡합니까? 날은 어두워지고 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데 어떡합니까? 가서 빨리 내려가서 니네 집에 가서 밥을 먹든지 아니면 무슨 가게에 가서 좀 사 먹든지 뭐 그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요. 여기 성경 말씀에 보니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대답을 해줍니다. 예수님이 그러면은 너희들이 저 사람들한테 먹을 거를 주어라. 이렇게 대답을 해요. 제자들은 깜짝 놀라죠. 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5,000명 이상 모였어요. 아이들하고 여자들까지 다 하면 10,000명이 될지도 몰라요. 그 사람들을 어떻게 우리가 다 먹인단 말입니까? 성경에는 200데나리온이라는 돈이 나오는데 이건 엄청난 돈이에요. 한 사람의 죽도록 하루 종일 일해야 1데나리온.
그러니까 1년의 연봉 정도가 있어야 여기 있는 사람들을 다 먹이는데 우리가 그런 돈이 어딨냐고. 제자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이게 우리 현실적인 문제거든요. 지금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 경제적인 문제, 돈의 문제, 배고픔의 문제, 건강의 문제 이런 거 있을 때에 누구한테 의논하세요? 물론 아픈 사람은 의사한테 가고 또 돈이 부족하고 막 하면 사람들한테, 친구들한테 막 전화해서 돈 좀 빌리고 막 급하게 이런저런 그런 방법을 쓰잖아요. 이때 이 사람들은 아무런 방법을 쓸 게 없었어요. 아무런 대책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 사람 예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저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한테 가면 뭔가 되겠다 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오늘날 우리가 이 예수님 이제 결과에 보면은 다 먹이잖아요. 기도하면서. 그리고 다 먹이고 남아요. 이 거의 10,000명이 되는, 그냥 남자들만 5,000명이 되는 이 인원을 다 먹이고 남는데, 오늘날 우리의 현실 속에 많은 사람들이 배고파서 있고, 많은 사람들이 돈이 부족해서 있고, 많은 사람이 병들어 있는데 왜 예수는 그렇게 열심히 믿고 교회는 열심히 다니고 이 시카고만 해도 지금 한인교회가 뭐 200개가 된다는, 왜 사람들은 그렇게 허덕이며 사는가? 물론 돈이 많아서 떵떵대고 사는 사람도 많아요. 지금 제가 돈이 많아서 떵떵대고 사는 그런 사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마음속에 뭔가가 충족되지 않아서 예수님을 찾는, 그리고 만약에 떵떵대고 산다 할지라도 의식적으로 형식적으로라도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의 그 중심이 무엇인가, 우리가 그거를 좀 봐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오늘날 이런 기적이 하나도 없어요. 5,000명을 한 번에 먹이는 그런 기적도 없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 대책도 없습니다. 제자들이 질문 자체가 문제가 있었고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대답한 그 대답 자체를 이해를 못했어요. 오늘 우리는 그것을 잘 이해하면은 우리에게 당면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키가 생겨요. 자, 예수님한테 제자들이 뭐라고 물었다고요? 저 많은 사람들이 나가서 내려가서 마을에 가서 뭘 사 먹든지 그렇게 보내세요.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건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는 아무 능력도 없어. 그러니까 빨리 저 사람들 보내서 이 모임을 해체시키세요. 이 얘기거든요. 그래야 우리도 편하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편하지 않습니까? 빨리 해체시키세요. 이 얘기예요.
어디 이 많은 사람들이 거기 내려가서 사 먹을 데가 있어요? 가게가 많았겠어요? 그리고 굶주려 있는데 먹을 것이 없어서 모였는데 어디 가서 뭘 먹겠냐는 거예요. 다른 버전에 보면은 사 먹는다는 말 대신에 음식을 얻게 하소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디 가서 얻어서라도 먹어라 이 얘기예요. 그냥 빨리 내려보내라. 오늘날 우리가 예수 믿는다 그러면서 옆 사람의 고통, 아니 우리 옆 사람 따지기 전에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이 삶에 관심이 없어. 나만 잘 되면 돼. 이 문제 때문에 주님께서 행하실 수 있는 기적을, 그 기적을 우리는 맛을 못 봐요. 누리질 못해. 제자들의 사고 방식이 틀렸어요. 여기서 제자들이 만약에 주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지금 배고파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날은 어두워졌는데, 아니 주님, 기도하시면 병자가 일어나고 물 위도 걸으시고 지금 우리가 많이 봤어요. 이 사람들 좀 어떻게 먹일 수 있는 뭐 방법이 없습니까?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질문이? 그게 믿음 아니에요? 제자들이 그렇게 질문을 안 했어요. 회피했어요. 빨리 끝내고 싶어요. 오늘날 우리 신앙의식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두 번째, 예수님이요 대답합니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제자들이 빨리 보내라고. 예수님이 왜 보내니 이 사람들을? 니네들이 먹이면 되잖아. 그렇게 대답을 해요. 여러분, 이 의미가 뭔지 아세요? 이 의미가. 예수님 능력자예요. 기적을 베풀 수 있는 분이에요. 제자들은 누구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에요. 예수님이 행하신 거를 우리도 행하게 하소서 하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너희가 먹여, 너희가 나를 지금 믿지 않냐? 내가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걸 믿지 않냐? 그 믿음으로 너희들이 한번 해봐! 이 얘기라고 지금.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자들이 뭐라고 대답하세요? 하는 여기 보면은 우리가 돈이 어디 있다고 그 빵을 사러 갈 수 있습니까? 아, 이렇게 대답을 해요. 아, 저는 성경을 보면서 이야, 이 수준으로 살아서 무슨 예수 믿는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 무슨 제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선교사들이 선교하면서 이 부분도 우리가 잘 봐야 돼요. 현지에 가서 어려운 사람들한테 복음 전하면서 엉뚱한 일을 해요. 엉뚱한 일을.
그게 선교라고. 그런데 진짜 선교는 뭘 도와주고 뭐 어쩌고 먹이고 이런 것도 좋지만 정말 우리 주님이 능력자이신가? 정말 주님 한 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어떠한 문제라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리스도의 대사로, 피스메이커로 그런 활동을 해야 되는데 복음은 싹 빠지고 매일 모금해다가 그냥 건물 짓고 뭐 사주고 뭐 해주고 순 그런 구제사 그런 것 갖고 선교사라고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물론 필요해요. 당장 그런 게 필요해요. 그렇지만 본질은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대답하신 너희가 줘라. 그 줘라는 지금 빵을 줘라 이런 의미인데 사실은 주님이 갖고 있는 그 능력을 너희들도 한번 발휘해 봐라. 진짜 그런 믿음이 있느냐? 이거에 대한 대답이었거든요. 근데 돈 타령하고 있어요. 돈 타령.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열심히 교회 나오고 매일 주여 뭐 기도하고 찬양 아름답게 해요. 근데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히면은 주님보다 옆으로 돌아가요. 친구가 뭐 어떻게 할 수 없을까? 뭐 의사가 어떻게 할 수 없을까? 뭐가 할 수 없을까? 안절부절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요. 그러면서 무슨 피스메이커 되고 그리스도의 대사로 살 수 있어요? 아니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요, 다시 한번 나의 위치, 나의 존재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진정 예수를 믿는 예배자로 살고 예수의 제자로 산다 그러면 예수의 능력이 나에게도 있다. 예수께서 이미 그것을 부여하셨다. 이걸 굳게 믿고 실천의 장으로 가야 됩니다. 때로는 그것이 안 될 때도 있어요. 저도 무척 그런 고민해요. 사람들이 와서 기도해 주세요. 기도했는데 병이 안 나면 문제가 크잖아요. 기도해서 병이 나면 이야, 박선교사 정말 저건 능력자다. 사람들이 막 찬양하면서 사람들이 몰려올 텐데 기도했는데 안 나봐. 아유, 전 가짜 선교사야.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의 능력 믿고 계속 실천의 장으로 가야 됩니다. 자꾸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에 이 믿음이 자꾸 나약해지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세상살이를 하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믿는, 예수 믿는 사람이나 우리나 똑같아. 그러면서 세상의 제도적인 거에 자꾸 얽매여지고 세상에 주는 베네핏, 정부에서 주는 무슨 사회복지 뭐 지원금 뭐 그런 거나 신경 팍팍 쓰면서 그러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적어도 우리가 정말 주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 주님의 제자라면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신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역사하신다. 이 믿음을 좀 더 굳건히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기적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기적을 볼 수 없는 것은 그 믿음이 너무 연약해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결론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야, 사줄 수 있는 돈도 없고 내가 얘기하는 그런 너희들한테 얘기했던 것은 그게 아니야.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베풀 수 있는 그 능력을 너희들도 봐야 되는데 내가 지금 보여줄게. 그러면서 사람들을 50명, 100명 쫙 모이게 합니다. 공동체를 파괴하거나 공동체를 해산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공동체를 우리가 잘 만들어서 그 공동체들이 함께 함께 나가는 그런 일들을 예수님께서 보는데 그 핵심이 뭐냐면은 먹을 거를 나눠주는 거예요. 먹을 거. 이 먹을 거는 단순히 여기서는 빵과 물고기로 얘기했지만은 오늘 우리가 현실적으로 파악할 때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 거죠. 다양한 방법으로 서로가 협력하고 도와주고 의지하고 함께 나누고, 그것이 오늘날 우리 삶 속에 두 명도 여기 50명, 100명이라고 성경에 나와서 인원이 하도 많으니까. 그러나 오늘날 우리의 현실에서는 두 명도 좋고 세 명도 좋고 다섯 명도 좋고 모일 때마다 서로 격려하고 힘을 합치고, 그럴 때에 예수님의 능력이 계속 나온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평안과 기쁨으로 유지된다. 이게 오늘의 말씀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 믿으면요, 공동체 속에서 정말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을 귀하게 여겨가지고 성도의 교제를 잘 해야 됩니다. 성도의 교제가 깊어질수록 예수의 능력을 맛볼 수 있어요. 도움이 필요할 때 누구한테 도움 받습니까? 하나님, 나 돈 필요하는데 하늘에서 뚝 떨어지게 해주세요. 그런 게 현실적인 믿음이 아니에요. 필요할 때 옆에 누군가가 도와줄 수 있는 친구가 있고 성도가 있고. 저는 선교 현장에서 그 맛을 보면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바로 그런 것이다. 현장에 가는데 당장 먹을 게 없잖아요. 성도들이 그냥 닭도 갖고 오고 채소도 갖고 오고 갖고 오는 거예요. 그게 현실이거든요. 여러분, 우리 그렇게 서로를 돌보며 서로를 위해서 뭔가 내놓고 이럴 때에 오병이어의 기적은 오늘날에도 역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봐야 됩니다. 그냥 내 혼자 이 제자들처럼 해산시키고 귀찮다 그러고 나만 편하면 되지, 이런 의식 갖고는, 이런 신앙 갖고는 해결이 안 돼요. 함께 할 줄 알아야 돼요. 내 주변에 있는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베풀 줄 알아야 되고, 위로할 줄 알아야 되고, 격려할 줄 알아야 되고, 도울 줄 알아야 되고, 이럴 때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리소스를 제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고 하나님 역사하신 거 믿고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너희가 하라, 그 능력을 베풀겠다 하는 그것을 부여잡고 힘있게 살아가는 피스메이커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